강남구 한의사회와 GoldPD 채널이 함께하는
K헬스 한약 한류붐 프로젝트 강한 의사들
강한 의사들. 네, 안녕하십니까. 강한 의사들 강남구 한의사회 부회장 김정국입니다.
이슬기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아이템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25년 동안 부항의 한 길만 걸어오신 우리 <laughs> 네, 항산 최유행 원장님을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원장님 인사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강남구 한의사회에서 지금 수석 부회장을 맡고 있고 그 영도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최유행 원장이라고 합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부항이라고 하는 이제 한의학 전통적인 치료 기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도 이제 최유행 원장님하고 말씀을 나누다가 알게 된 사실인데 정말 25년 네, 부항이라고 하는 이 한쪽 분야에만 매진을 하셔서 스스로 호도 항산, 부항이 산처럼 쌓였나 봐.
부항이 산을 이뤘다고.
예, 와, 멋있어.
<laughs>
저도 이게 진료를 하면서 많이 듣던 이야기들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부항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부황이라고 그러기도 하거든요.
네네.
도대체 뭐가 맞는지.
네, 뭐 우리 한의사라면 다 아시겠지만 이 한자를 해석해 보면 붙일부, 붙일부자에다 항아리 항자입니다. 그래서 이 항아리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의료 도구 부항이죠. 그래서 요거를 붙인다. 그래서 부항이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부항이라고 하는 게 네, 어떤 원리로 치료를 하는 건지 간단하게 말씀을 좀 주실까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안에 공기를 뺨으로써 여기 이제 압력을 걸어주지 않습니까? 그 압력이 굉장히 정말 우리 마사지 받으러 갔을 때 왜 이렇게 막 팔꿈치로 이렇게 누르고 막 근육 푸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부항도 그런 물리적인 자극을 주는 도구다. 첫 번째는 물리적인 거고요. 또 하나는 우리 몸에 이제 물리적인 변화를 일으키기도 하지만 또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킨다. 이게 이제 굉장히, 예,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치료 효과를 한 단계 뛰어넘는 건데, 이제 부항을 우리가 붙이게 되면 그 색소 반응이라고 해서 안 좋은 부위에 색깔들은 틀리게 나타납니다.
그건 상상이 좀 안 가는데요? 예. 네.
특히 아픈 부위.
그거 혈관 터진 거 아니에요?
혈관이 터지는 거죠.
이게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예.
부항을 뜨게 되면 모세혈관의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그 아까 말씀드린 어혈이라든지 담음이라든지 노폐물들이 이게 피부 바깥으로 이렇게 빨려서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출되게 되는.
아, 오, 굉장히 과학적인데?
이게 뭐 혈관이 터진 게 아니고 네, 수업 시간에 집중을 좀 안 하셨나 봐요.
예. 아니, 제가 부항을 안 한 지가 언 10여 전.
네.
<laughs>
부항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예, 우리 한의원에서 보통 사용하는 부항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제 우리 건부항하고 습부항을 나누는데, 한자죠. 이제 마를 건자. 그러니까 이제 부항을 붙이기만 하는 겁니다. 피부에. 그래서 이제 그 붙인 상태로 환자분의 어떤 그 몸 상태라든지 이런 걸 또 체크하고, 또는 이제 또 치료하고, 그 자체 붙이는 것도 이제 치료가 되니까 그런 건부항이 있고요. 이제 습부항이라고 하는 거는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 그 안 좋은 부위에 나타난 그 아까 색소들이 있다고 그랬는데 거기서 그 안 좋은 피를 바깥으로 아예 빼버리는 거죠. 빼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거어생신, 어혈을 제거하면 생신, 새로운 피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더 빨리 몸이 회복된다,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어떤 분이 오셨을 때 나는 이분한테 부항을 해야겠다.
아, 네네.
예.
일단은 뭐 저희 한의원 약간 개인적인 뭐 그런 편차가 있겠지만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의 거의 99%는 다 부항을 합니다.
그냥 다 시키시는 거군요.
부항인데, 그렇죠. 왜 그러냐면 부항이 진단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일단 환자분한테 이제 99%를 하는데, 근데 안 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맥을 잡았을 때 맥이 너무 허증이야. 혈압이 너무 낮아. 이런 분들은 좀 부항에 약간 금기증이라고 하죠. 중한 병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피부병이 있다든지, 피부병 있는 분들한테 부항등이 사실 쉽지 않거든요.
이런 환자가 오면 난 부항으로 한 방에 낫게 할 수 있다.
한 방에 경험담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발목을 이렇게 걸어가다가 보도블록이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발목이 겹질린 거야. 그래서 이제 발목이 겹질렸는데 제가 뭘 했냐면 한 달 동안 파스를 붙였습니다. 파스를 붙였는데 안 낫는 거예요.
아니 왜 자기 몸에는 부항을 안 하고 파스를 발라?
한의사가, 그러니까 왜 한의사가 왜 그랬지? 그러니까 약간 의아한데?
그러니까 이게 long long ago 옛날에 한
왜 그랬지?
네.
15년 전에.
그때도 이미 한의사잖아요.
그때도 부항의 달인 아니셨습니까?
<laughs> 왜 그러셨지? 침 놓기가 맞기가 싫으셨나 보다.
그러니까 일단은
<laughs>
살 치료를 살살 하는 거죠. 일단은 파스를 붙이면서 괜찮겠지, 괜찮겠지 했는데 걸어 다닐 때는 괜찮은데 이게 가부좌를 하면 발목이 꺾이잖아요.
왜 그러셨지?
그럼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이 불편함이 약간 이제 없어지질 않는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제 발목에 사혈을 했습니다. 부항을 딱 붙이고 사혈을 쫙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침 놓고 물론 전침까지 했지만 그러고 나서 이게 한 방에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의사지만 제가 그런 치료를 제 자신한테 했지만 깜짝 놀랐어요. 야, 한 방에 없어지는구나. 그래서 정말 이런 발목 접질렸다든지 뭔가 어떤 근육 인대의 어떤 손상에 굉장히 효과가 있다.
아까 발목 얘기하신 거는 환자분들이 이미 막 이렇게 한의원에 잘 오는 상용 질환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래 알아가지고 소화불량은 한의원이 훨씬 나아요. 그냥 1차 치료로. 발목 비면은 가서 피 뽑아야 돼. 그냥 그런 거는 그냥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서 안 뽑아주면 피 좀 뽑아달라고.
맞아, 맞아. 예, 예. 안 뽑아주면 혼내요. 왜 날 안 뽑아주냐고.
<laughs> 피 좀 뽑아달라고. 그렇게 그냥 실제로 오시고, 아까 무릎 아프시다 그랬었잖아요. 그렇게 오래전에 입은 타박상 같은 경우도 거기 사혈하고 나면 훨씬 더 회복이 빨라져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치료를 못한다라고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만성염좌예요.
그렇죠.
정형외과 가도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거는 지금 부항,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습부항으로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하다.
습부항 플러스 저는 이제 침 같이 병행을 하면 훨씬 더, 근데 이제 너무 만성으로 된 분들은 치료에 한계가 있겠지만 그래도
그렇죠. 네. 부항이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몇 년 전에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됐었던 적이 있어요. 그 수영 선수 8관왕인가요?
올림픽 때, 예.
그분이? 하여튼 뭐 메달로 뭐 집을 짓고
네.
<laughs>
있다는
네, 제 패친입니다.
펠프스.
<laughs> 예, 그 마이크 펠프스 그 수영 선수가 경기장에 있는데 거기에 부항 자국이 이렇게 있는 그
아, 패친이세요? 예. 예.
네, 네.
영상이
네,
본인 SNS에도 올렸었어요.
있었거든요. 아,
그
네, 네, 네.
그래요?
치료할
영상.
예, 예,
때 항상 찍어서 올리죠.
예.
네. 저는 부항의 강점은 거기 있지 않나. 근육통.
근육통. 그렇죠.
네.
왜 그러냐면 운동선수들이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젖산이라는 노폐물들이 생깁니다. 그런 젖산 때문에 운동력이 많이 떨어지고 그 젖산이 이제 그 신경하고 근육을 자극하기 때문에 통증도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런 거를 가장 빨리 없앨 수 있는 뭐 약물도 있겠지만 방법 중에 하나가 부항이 아닌가.
네. 원장님께서 진료를 하셨던 분 중에서 굉장히 특별한 분이 계신다.
이거를 방송에서 얘기해도 되나요?
유튜브니까 괜찮아요.
오늘 마음대로 해도 돼.
유튜브니까요.
유튜브야.
괜찮아요.
저희 그 네이버에 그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기사로 나와 있습니다. 사진 컷하고 나와 있는데 그 미녀 골퍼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안땡땡님께서
<laughs> 정말 예쁘시죠?
네.
예, 정말.
저희 한의원에 와서 좀 치료받고 또 좋은 또 성적을 또 올렸다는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예.
성적까지.
와, 그럼 그 부항을 원장님이 하신 거예요?
네, 네, 제가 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면 근골격계 질환이라고 하는 게 근육통, 하고요. 만성염좌.
급성염좌도 포함. 당연히.
죄송해요. 급성염좌는 한 방이야, 한 방.
급성염좌.
네, 급성염좌는 한 방이고 심지어 정말 이거는 나도 치료가 안 될 거야 라고 포기를 하고 있는 그런 만성염좌. 그 다음에 우리가 골병 들었다라고 할 때에 그 골병까지도 부항으로 치료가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네네네.
지금까지 25년간 부항의 한 길로 매진하신 우리 항산 최유행 원장님과 함께 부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요것만 가지고 마무리하기 좀 아쉽잖아요. 네, 우리 다음에도 또 부항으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여기 뭐 있죠?
좋아요.
좋아요. 자, 이쪽에 뭐 있지?
구독.
네, 그리고 또 뭐 해야 된다?
퍼날라야 되나요?
아니, 처음부터 끝까지 좀 봐. <laughs> 여기까지 왔으면 봤겠지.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공유해주고 시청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